저는 부산지회 사무총장입니다. 저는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지회 사무총장을 역임하면서 군선교 부산지회 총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미나 이따 얘기를 하고.
울산의 예비역 기독군인회 회장도 했습니다. 군대 생활을 30년 했습니다. 군생활 30년 하면서 제가 하나님 영접하고 장기복무가 돼가지고 원래는 장기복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군을 직업으로 택해서 제가 여기까지 섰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많은 분들 중에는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저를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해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단장님은 7사단에서 함께 대대장을 했습니다. 포병대대장으로 저를 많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부산지회의 현 실태부터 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부산지회는 3년 전에 설립이 됐습니다. 서울의 알기연의 큰 기도로 설립이 되어가지고 지금 3년 차입니다. 1, 2년 차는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아무 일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매월 예배는 거제교회, 거기 거제교회가 16기 선배가 옥수수 목사가 고신의 총회장도 하셨는데 그 교회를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배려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 회원은 약 30명 정도 됩니다. 조찬 예배에 참석하는 인원들이 15명에서 20명 정도 이렇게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1기부터 52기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는 10기에서 20기까지, 25기까지입니다. 전번달에 22기, 29기, 31기가 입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알 한 알 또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부산지회 임원 명단입니다. 15기가 지금 부산대입니다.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홍보국장을 두 달 전에 이렇게 세웠는데 지금 우리 선교단의 홍보국장님이 여기 정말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홍보를 많이 해야 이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업계획에 학군단 후보생 전도 이것을 넣었습니다. 시작을 하면서 우리 사명이 우리 아이위원회 전도, 후보생의 전도입니다. 그래서 그 활동을 정말 정말 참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이 사업계획을 세워놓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학군단장 인적사항도 몰랐습니다. 우리 최동수 목사님 와 계십니다만은 참 이것을 위해 가지고 전화를 해서 부산 지역, 경남 지역에 우리가 가장 접촉할 수 있는 인원, 그 인원을 좀 알려주십시오. 그 누굽니까? 학군단장 중에 ROTC 출신 단장 좀 알려주십시오 해가지고 방문을 했습니다. 처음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1년 동안 수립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대 학군단을 방문했습니다. 동아대 가보니까 역사관이 있습니다. 역사관이. 우리 학군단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학군단 통합설 뭐 이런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동아대 가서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부경대 학군단장 취임식에 가게 됩니다. 어떻게 가게 되냐면은 대전지에 3주년 할 때 6월달이죠? 5월달입니까? 그때 내려가니까 거기 25기 후배가 부산에서 왔다고 부경대에 믿음이 좋은 학군단장이 가니까 자기가 거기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 저보고 좀 대신 참석해 주십시오 해 가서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단장 취임식에 참가해서 후보생과 처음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후보생과 그 시설. 이 시작입니다. 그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학생들 믿음이 있는 학생도 아닙니다. 엊그제 여기 오기 전에 좀 대화를 했습니다. 부경대 학군단장을 만나가지고 45명 중에 자기가 제가 온다고 하니까 자기 후보생들 신상 명세서를 다 파악을 했습니다. 저희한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다 봤는데 45명 중에 기독교 몇 명 정도 되겠습니까?
3명.
몇 명? <laughs> 정답. 깜짝 놀랐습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 불교 2명.
천주교 한 명, 이 사실 아십니까? 나머지는 기타. 그렇다면은 학군교에서 예배드린 후보생들이 있을 겁니다. 또 교회 다녔던 후보생들이 있을 겁니다. 자기가 기독교라고 쓸 수 있는 배짱이 있어요. 자긍심이. 여기 오늘 세미나 정말 귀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후보생들에게, 교회 나가는 그 사람들에게, 후보생에게 자긍심을 가지고 나는 십자가를 목에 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을 학군교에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선배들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창원대에 갔습니다. 창원대 단장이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후보생들이 요새 선배를 찾아가지 않는데요. 우리 때는 가서 선배님 밥 사주십시오. 제가 돈이 좀 없는데 주십시오 이랬는데 접촉 거절 안 한다는 겁니다. 이제는 후보생의 있는 곳에 우리가 가야 한다는 겁니다. 직접 만나서 전도를 해야 된다. 그것을 이제 저희들은, 저도 군생활하면서 후보생과 관계를 하고 한성대 학군단장도 했습니다. 저는 했는데 와, 너무 상황이 바뀌어 있다는 겁니다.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3주년 때 제가 참 제 의지입니다. 밀었습니다. 후보생과 후보생 초청 행사를 하자. 다른 우리 회원들이 지금 상황이 이게 어려운데 어떻게 후보생을 초청하느냐, 알지도 못하는 걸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부경대 단장부터 해서 단장들 찾아간 이유가 후보생들 기독교, 그리고 요번에 하계훈련 때 예배드렸던 군복 입은 성경을 받은 인원들, 부산 지역에 그 인원을 주면은 우리가 초청장을 보냅니다. 보내가지고 그 인원 10명이라도 좋으니 1차적으로 후보생들과 우리 같이 자리를 하자, 기도하자, 그들에게 비전을 주자. 이렇게 훌륭한 선배님이 계시다. 그 후보생들이 ROTC 지원율이 지금 뚝 떨어졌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비전, 비전. 전역하면은 ROTC 마치고 나면 내가 어디에 취직할 것이냐, 내 자리는 어디로 갈 것이냐. 그리고 초창기 때 만들어졌던 학군단은 선배들이 있어서 연결이 다 됩니다. 2000년대에 세워졌던 그 50개 대학, 거기는 선배가 없습니다. 해봐야 지금 40, 몇 기, 35기, 40기부터 해가지고 몇 명 안 됩니다. 거기는 선배가 없습니다. 저는 충북대 1, 2, 3 학군단입니다. 196 학군단은 창설된 지가 2003년도에 됐습니다. 제가 창설했습니다. 그럼 선배 없습니다. 거기. 그 요원들은 비전이라는 게 없지요. 우리는 그래서 그것까지 연결을 해가지고 우리 알기연에서는 그들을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알기연 17기가 27기를 이렇게 창단을 시켰지 않습니까? 이런 이 붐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발전 아닙니다. 제일 우선은 우리 지회가 든든해야 된다. 부산 제일 도시입니다. 서울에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후보생 선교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많습니다. 정보가 없기 때문에 서울은 됩니다. 근데 부산만 하더라도 정보가 좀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 교류해서 정보를 주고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우회 조직을 할 수 있는 이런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후보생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것. 그 다음 지회가 하고 있는, 서울 알기연이 하고 있는, 단에서 하고 있는 이런 활동들을 알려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저희들도 하려고 노력합니다. 정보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입단을 하면은 그 후보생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후보생이 알기연의 반석이라 생각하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활동을 우리가 하고, 그 다음 군선교 여기 계시죠? 담당자가 사랑의 원차를 할 때 우리 후보생들도 훈련관에는 군에서 지금 봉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선교도 집중해서 후보생들을 위해서 활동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단장님께서 하계 동계 여기 집중 관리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렇습니다. 자, 부산지에서 예산도 지금 <laughs> 없는데 후보생 위문을 간다? 갈 수가 없습니다. 예산이 있기 때문에. 또 인원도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학군단에서 할 때 우리가 가서 기대한다든지 이런 행사, 그리고 지회를 또 초청해 주시면은 같이 가면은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을 계획해가지고 하면은 쉽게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장기 복무자, 복무 연장한 이런 ROTC 출신들을 관리를 해서 지금 각 119구의 학군단을 다 관리 못하니까 거기에 성백이 거기 자기 학교 ROTC 신우회가 해서 지원하고 후원하면 너무 잘 되는데, 저는 요번에 이 자료 준비를 하면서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저는 전혀 듣지도 못한 것을 봤죠. 이거 사단법인 청년선교. 제가 이걸 군기 학군단장에 가니까 학군단장이 저희한테 이걸 줍니다.
목사님, 이 사람들이 왔다 갔습니다. 정정선교단이라고 해가지고. 아니, 내용을 보니까 간사를 만들고 ROTC 치유회를 조직해 줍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군선교회 담당자 있죠. 저 군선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 가셨더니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뭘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협력해가지고 하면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봐라. 이 사람들이 다 해주네. 우리도 이거 조금만 하면은 되겠네 하는 것을 제가 여기 말씀드리려고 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리를 한다면은 여기 하나님 말씀하신 참 추수할 곳이 많은데 추수기는 부족하고 우리는 정말 전도와 선교를 해야 된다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